이공이일 이 학기 기말고사 대일외고 팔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철도와 도로 건설에 따른 동물 A의 서식지 변화를 어, 나타낸 것이다. 동물 A의 서식지 변화고요. 철도와 도로 건설, 그죠? 여기에 따른. 계속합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 단, 동물 A는 철도와 도로 건설로 인해서 사라질 위험이 높아졌으며, 어, 사라질 위험. 됐죠? 철도, 도로 건설 외에는 다른 요건은 고려해야 된다. 자, 봅시다. 기분에 동물 A는, 자, 볼게요. 동물 A는요, 철도와 도로 건설로 해서 사라질 위험이 높대요. 됐죠? 그러면 가장자리, 가장자리 쪽은 좀 피해가 덜하겠죠? 그죠? 가운데 갈라져 버렸으니까 가운데 쪽이 어, 확률이 높죠. 가운데. 그죠? 됐죠? 틀렸고요. 이번에 서식지가 소금으로 분할되면, 자, 이런 식으로. 생물 다양성 증가? 아닙니다. 생물이 사라질 건데, 그죠? 아니고요. 자, 뒷번에 A의 서식지 면적이 철도와 도로의 면적보다 더 많이 감소? 그렇겠네. 자, 철도와 도로가 이렇게 이렇게 줄어버리니까, 그죠? 덩달아, 그죠? 덩달아 이 테두리들, 이 테두리들도 다 생명체 살기 좀 힘들어지죠. 그죠? 그래서 따라서 동물의 서식지 면적은요, 더 많이 감소했겠죠. 맞는 말이겠죠. 정답은 디귿만. 정답은 이 번이겠네요. 될까요? 이공이일 이 학기 기말고사 대일외고 팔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의 디귿이 정답입니다.